그래도 아, 우리 오랜만에 우리 그래도 또 이 경상도 쪽에 오면은 우리 또 이모님들, 우리 어머니들이 좋아하시는 노래가 거의 이 노래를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도련님이라는 곡, 그죠? 도련님 좋아하시죠? 예, 그 노래 한 곡 해볼게요. 도련님. 음. 저뭐 여보세요? 저 음향 봐주세요. 꼭 밤에 잠 안 자고 꼭 일할 때 근무 시간에 위해서 그냥 빨리 틀어주세요. 누구냐면 저 하니품바가요. 밤에 잠 안 자요. 에? 거봐, 내가 불안해서 그래. 아, 좀 안 돼서 음향 봐줘 제대로. 차렷! 경례. 아, 여기 이거 저, 저기 이거 말고요. 정안하실 겁니다. 네. 그리고 웬만하면 우리 컵받침 하나 사자. 컵받침. 코러스 빼고. 하이. 도련님, 도련님, 한양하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음악이 너무 커. 마이크랑. 금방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남자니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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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헤이, 헤이. 리버브도 조금 저기 주고요. 네. 아, 지금.
도련님 도련님 방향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남자니 두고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아려 정예. 아, <laughs> 고맙습니다. 봐라 남창님 오셨어? 왜, 왜 그래?
엄마 최고 해봐. 엄마 최고. 남장님 최고.
자, 요번에는 꽃길 가겠습니다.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길이 한곳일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젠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꽃길은 또 무슨 꽃길. 몰라서 걸어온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꽃길은 또 무슨 꽃길. 아, 그냥 바꿔 그러면. 그냥 칠레품바 보고 해달라고 그래. 어? 왜 그래? 일부러 그러지 나한테.
사랑해 고마워 하세요.
어? 아, 막 자꾸 왜 껐다 켰다 막, 막 중간에 막 끊겼다가 그러니까 헷갈리잖아.
뭐? 어? 어? 아빠네?
내가 물어봐도 대꾸도 안 하고.
누구?
다음에 뭐라 그랬죠? 뭔 노래였지? 뭔 노래였어요? 외웠어요? 어? 보지 마라! 보지 마라!
엄마 뭐 하라고?
저렇게 하면 아주 별이하고 똑같아 아주. 어? 디엔에이가 똑같아.
사랑해 고마워.
칠래? 아쉬운 대로. 짱구보다는 낫더라. <laughs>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그렇지.
짱구가 좀 나아.
짱구가 좀 나? 그래, 하기사 짱구가 눈구덩이 밝아졌더라고. 저 안경을 쓰고 나니까 아까 저 멀리서 안 보이는데 남창원이가 어? 남창 누나 왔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와 어디 그랬더니 어, 잘 보이더라, 잘 보더라고요. 뭐라고? 그리고 나 이런 거 할 때 조금 이거 좀 영상도 실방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 막 안개도 싸주고 좀 나 좀 이쁘게 멋있게 좀 좀 해줘봐. 포장 좀 해줘봐. 와 진짜 뭐?
안개 뿌리면 이러잖아.
그러니까 바보 멍충이더라. 이 안개를 밑으로서 바닥에서 나오게 해야지. 내 바, 바로 엉덩이 뒤에다 똥꼬에서 나오니까 깜짝 놀랐잖아. 봐봐요. 이 여기 이게 이게 안개 나오는 거예요. 이거 스모그라고. 이렇게 하면 내가 여기 있으면 뒤에서 뒤에서 뭐가 쉬 나와서 깜짝깜짝 놀래. 뭐냐. 왜 그냥 노래만 하면 재미없잖아. 이렇게 좀 씹으려고 해야지 손님들이 궁금해갖고 한 사람 한 사람 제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나 그러고 궁금해서 오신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요, 혹시 우리 집 구석 오시기 전에 저쪽에도 들렸다 오신 분? 난 누구랑 얘기하니? <laughs> 아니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저쪽에 품바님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우리가 전부 양쪽에 다 품바님들이 고... 예?
문 닫았다고. 갔다 왔어.
아, 쉬어요? 그럼 우리도 쉬어야 되는데 우리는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아유, 못 살아. 저기 사무총장님 어디 가셨어요? 전화. 야, 세상에. 아니 우리도 이런 날은 좀 쉬어야지. 나 오, 아 진짜 오늘요 진짜 우리 별이 매니저님이 계시지만은 아까 분장 엄청 하기 싫더라고요. 화장을 하기 싫고. 그래서 내가 원래 제가 머리를 양쪽으로 요즘에 또 묶었는데 그냥 하나로 묶고 나왔거든요. 그리고 우리 하니품바가 세상에 참 성격이 되게 급해요. 그래갖고 우리 하니품바가 조금 이제 요번에 막 비가 오고 조금 쌀랑했잖아요. 그 여름 다 갔다고. 세상에 내 한복을 반팔을 싹 다 내려버렸어요. 그래갖고 가을에 입는 옷을 갖다가 지금부터 실어놔가지고 옷이 없어요. 그래갖고 어저께 내가 그거 이 요 긴 거 입고 나왔다가 또 죽는 줄 알고 있다. 유일하게 하나가 이게 어디 숨어 있어갖고 이거 이제 눈구석이 안 보였던 거지. 그래갖고 이걸 안 내려가지고 와, 나 아까 더워갖고 이거 입고 나왔네요. 아, 자, 내가 아쉬운 대로 우리 칠레품바 미니스커트 입고 나올라다가 <laughs> 내가 진짜 다음 공연을 못할 것 같아가지고 내가 그냥 이거 입고 나 그런다고 또 우리 팔레품바님 거 입을 수도 없고, 음, 우리 팔레품바님 거 입으면 또 질질 끌릴 것 같고. 음. 어디 가시게요?
아니 음향 이거 이거 해주려고.
아, 효과 넣어주려고요? 차라리 효과를 칠레품바 보고 해달라 그래요.
아니야, 또 마지막 고장났어.
아 그래, 맞아. 고장 낼까봐. 이거 유일하게 우리가 요번에 조명 이거 이거 저희가 이거 했거든요. 원래는 이제 원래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 있었는데 이제 저희가 요거하고 요게 요, 요거 이거 이게 무빔이라는 거예요. 조명 그 막 무대에서 쓰는 거. 예. 막 이런 것도 나 나올 때 해주면 좋은데 아우 지네 할 때만 하고요.
우리 아니야, 내, 야, 내가 할 때는 정작 못했잖아.
난 진짜 내가 해주고 싶은데 내가 할 줄 몰라서 그래.
그러니까 아무도 못하니까 내가 내가 할 뻔했어.
그래. 유일하게 대학 나온 게 영어 아는 게 우리 한인뿐이 없어요. <laughs> 전부 뭐 초딩 조, 졸업 못하고 막 뭐, 아, 초졸 막, <laughs> 막 이래갖고 전부 글씨를 잘 몰라요. 우리 별이도 요즘에 영어예요. 자꾸 영어에 관심이 많더라고요, 우리 별이가. 그래갖고 막 자꾸 우리 별이 매니저님하고 저한테도 막 영어로 대화를 자꾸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올 겨울부터는 예, 어린이집에 딱 이제 해가지고 영어를 딱 전문으로 한번 예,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이제 광대예요? 네. 네? 수화요? 예, 수화도 하더라고요. 음. 자, 언제든지 뭐 엿드시고 싶거나 재리 드시고 싶거나 누룽지 드시고 싶으시면 말씀하셔요. 아버지.
풍각쟁이 신청곡 들어왔습니다.
아, 풍각쟁이도요? 애웠죠? 풍각쟁이도 있어요. 차렷 경례. 뱀 나오는 것 같아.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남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풍단장하고. 어이스! 엉그러진 머리에다 끄덕이 우세 연지 혼지 뭉개지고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다 넣어 어다둥기다 두둥기둥기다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린 광대가 좋다. 디리디리디리 디리디리디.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내게 용기를 주며 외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엄마등기다 두둥기둥기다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린 광대가 징그러진 각도에 인생을 담아 엄마둥기다 두둥기둥기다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린 광대가 어린 광대가. 고맙습니다. 아유 정말. 잠깐만 쉬 일시정지. 어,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또 저한테 이렇게 주시는 혹시 노래가 마음에 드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내가 이거 그냥 받을 순 없고 뭐 누룽지하고 젤리를 아니요 맛보시라고 그냥 괜찮아요. 어머 내 음반이래. 혹시 씨디 있으셔요? 씨디? 아니요 기념으로 그냥 하나 드리고 싶어서. 제 노래예요. 제 노래 씨디요. 어머 나의 성의를 또 무시하시네. 응, 그래요. 어, 어쨌거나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풍각쟁이 한번 갈게요. 풍각쟁이 한번 하고 장구 치면서 노래 한번 할게요. 괜찮죠? 네. 오케이. 준비됐어요. 자, 경례. 탄키 올려주세요. 자, 아이고. 바람이 불면 분대로, 구름이 가면 간대로, 정처없는 우리의 인생. 한놈한 구설음하는 자네와 나는 삼류 아닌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마스카라를 스티게 단장을 곱게 하고 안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의 섹시한 섹시한 풍각쟁이야. 어야디야 어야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이. 어야디야 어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가슴 서린 북소리에 어제의 슬픔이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아이고 좋다. 눈이 오면 온대로 비가 오면 온대로 달콤 많은 우리네 인생. 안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의 삼류 아닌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꽃단장에 차려입고 화풀이를 불러볼까나. 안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를 멋쟁이 풍각쟁이야. 어야디야 어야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이. 어야디야 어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신명난 장구소리 오늘의 근심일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풍각쟁이. 안도 많고 서름 많은 우리 모두 모두 다 풍각쟁이야. 고맙습니다.